1초당 21,990잔이 팔리며 하루에 19억 잔을 파는
This is one of the most important summers.
I want to spend every single second with the people that I love.
한화 77조의 기업 코카콜라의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흥미로운 브랜드 이야기를 전하는 채널 브이입니다.
I just graduated high school. It's kind of surreal.
오늘은 V의 새로운 코너 브랜드가 잘한 일을 널리 알리자, 줄여서 브잘알 코너입니다.
They said like high school goes by fast and it's like the best 4 years of your life. And you hear that all freshman year and it's kind of like, I don't know about that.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But now that it's over, I understand that.
썸네일을 보셨으면 아셨겠지만 오늘 처음으로 칭찬할 브랜드는 코카콜라입니다.
I was looking forward to hanging out with my friends, getting to be able to do things that I wouldn't normally be able to do during school.
오늘은 코카콜라의 성과를 말하기보다는 코너에 적합하게 박수받을 잘한 일을 한 가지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The main thing is really just have fun.
때는 2014년 아랍에미리트 한복판 빨간 트럭 하나가 들어오고 곧 그 안에서는 빨간 공중전화 부스가 하나 설치됩니다. 이 뜬금없는 전화 부스는 코카콜라의 마케팅 수단이었을까요? 사실 이 전화 부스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매년 아랍에미리트에는 돈을 벌기 위해 홀로 타국에서 온 수많은 해외 노동자분들이 계십니다. 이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것은 고된 노동뿐만이 아니라 가족을 위해 타국에 왔지만 국제통화를 할 돈이 없기 때문에 가족의 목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당시 아랍에미리트의 국제통화료는 이들의 하루 임금 6분의 1에 달했다고 합니다. 이런 이들을 위해 코카콜라는 마법의 전화부스를 설치했습니다. 그 이름은 Hello Happiness 전화부스. 이 붉은 전화부스는 돈을 받는 일반 전화부스가 아니었는데요. 바로 코카콜라 병뚜껑을 가족의 목소리로 바꿔주는 마법을 부리는 전화부스였습니다. 코카콜라 플라스틱 병뚜껑 한 개를 가져오시면 국제통화 3분을 제공했습니다. 코카콜라는 이들에게 단순히 전화를 3분 시켜준 것이 아니라 너무나 그리웠던 가족의 목소리라도 만날 수 있게 함으로 삶을 살아가는 희망을 준 것입니다. 이 프로모션은 제품을 마신 후 쓰레기가 될 수 있는 플라스틱 병뚜껑으로 노동자분들에게 희망을 안겨준 너무 아름다운 프로모션 사례로 2014년 칸 광고제에서 수상을 하는 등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준 기업이 사회적 가치를 실현한 아주 모범적인 사례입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첫 번째 브랜드가 잘한 일을 널리 알리자였습니다. 기업의 궁극적 목표는 이윤을 극대화시키는 것입니다. 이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하지만 사회적 가치를 함께 꿈꾸며 좋은 제품으로 수익 창출을 행하는 기업이라면 그 어떤 소비자가 미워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많은 브랜드와 기업이 소비자와 함께 상생하는 지속 가능한 전략을 수립하길 바라면서 오늘의 브잘알 코카콜라의 Hello Happiness였습니다. 더 궁금한 브랜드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V였습니다.